이게 지금 아무리 마이크를 떠들어도 아까도 보면 멀리서 있다가 죽고 그냥 쭉 마이크 온 대로 오다, 오다대로 따라오면서 치세요. 음.
오, 사, 삼, 이, 일.
촉수는 원딜 기어와서 촉수 좀 치고 원딜 밖에서 노는 거 아닙니다. 들어와서 다 치라고 땐 다 들어와서 쳐요. 왜 원딜은 안 들어와서 촉수를 안 치는 거야? 원딜 다 전원 다 들어와 치라면 전원 다 들어와 쳐요. 그냥 안에 들어와서 바닥 피하면서. 밖에서 챙챙 놀고 있는 거 아닙니다. 눈딜하면서.
바닥 조심하세요.
이쪽에 촉수하고 눈 쪽에 붙여주시고요. 촉수하고 눈 쪽 딜하시면 됩니다.
피하세요.
근딜은 촉수, 원딜은 눈. 근딜 쪽에 뭐야, 네 킬로미터 오면 근딜, 근딜 판정으로 해서 눈 쪽 촉수 같이 딜해주세요. 이쪽에 있는 거, 이쪽에 있는 아기 좀 붙여드릴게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입구 쪽에 있는 아기.
축하드려요.
아기 딜. 입구 쪽에는 아기 붙였어요, 아기. 소님은 저 옆에 있는 촉수.
바닥 조심하세요.
별 쪽에는 촉수. 네. 충돌 끝나고 들어갑니다. 지금 제발 옆, 드레스커드 옆에서 안짱대지 마세요. 촉수딜, 근딜은 촉수딜. 가서 근딜은 촉수딜. 근딜은 촉수딜, 가서 촉수딜. 근딜은 가서 촉수딜. 좀 근딜가 촉수딜 하면 촉수딜 좀 하세요. 좀. 딴 거 왜 딜하고 있어? 근딜이 계속. 아! 아, 좀 가서 딜하려면 딜해요. 별진 가가지고. 다 눈에 보인단 말이야. 지금 딴 거 딜하는 게.
특수능력.
축하드려요.
천창,
아닌가? 삼 조가 이 번이 지금 이제야? 저거 눈 좀 빨리 녹여주세요. 그리고. 아, 그렇구나, 이거.
경로에서 빠지세요.
피하시고, 이거. 일어나요, 알아서. 틈새 진짜.
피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이쪽에 붙일 겁니다. 됐어요. 와서 딜하세요. 도발했어요. 옆에 있는 촉수하고 그 아기 둘 다 붙여주세요. 아기 둘 다. 촉수 아기 둘 다 붙여주세요. 자, 원딜은 아기 붙이면 아기 딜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아기 딜. 원딜 나머지 촉수 계속 마무리 지어주시면 돼요. 오케이, 됐고. 자, 이제는 저는 멀리는 눈 쪽 해주니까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근딜 들어와가지고 눈하고 촉수 딜하시면 돼요. 눈하고 촉수 있죠. 눈 딜하세요. 눈 딜. 지랄 발광할 땐, 스킬 지랄 발광할 때는요. 그냥 눈 딜하시면 돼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곧 특수능력.
오숙,
단말만 오죠. 눈 딜하세요. 그냥 들어가지 말고. 바깥에서는 힐 못 받아요.
축하드려요.
근딜분들은요, 가시분치로 빠질 필요 없어요. 외곽에 나가 있으면 안 맞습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외곽에 나가 있으면요. 단말로 나오세요. 내, 내, 내 주변에 붙은 사람 탱커밖에 없어야 돼요.
피하세요.
그거 땡겨놨고요, 소님. 해제 준비.
업보 끝.
해제.
촉수하고 눈 쪽에 묻혀주시고 촉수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제 근딜들은요. 저 근딜 디버 묻으면요 바로 들어가세요. 아기 쪽은 죽고 있으니까는 촉수에다 한 번 더 묻혀드릴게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소님이네.
축하드려요.
도발 당겨놨어요. 좋아요. 자, 촉수 마무리 지으시고 충돌 오기 전까지 마무리 지으시면 좋아요. 쭉쭉 딜하세요. 자, 원딜을 슬슬 넘어 준비합시다. 원딜 넘어 준비하세요. 여기 아기 두 마리 생기거든요.
바닥 조심하세요.
축하드려요.
아기 두 마리 생기거든요. 거기서 마무리 됐을 거 아기 두 마리 와가지고 딜하시면 돼요. 이제는 원딜은.
곧 특수능력.
빠르게 오셔서 넘어오셔야 됩니다. 근딜로 다 오셔가지고 근딜이 여기는 눈딜하고 계세요.
치유해.
그냥 근딜 앞에 눈딜하고 계세요. 들어가면 위험해요.
피하세요.
적들이 와서 외곽 빠지시고요. 도발했어요, 소니. 아기 다시 한번.
경로에서 빠지세요.
근딜도 아예 야금야금 아기 딜하고 싶은 사람 해도 되긴 하는데 아프니까 웬만하면 들어가지 말아요. 예.
축하드려요.
맞지 말고. 자, 이제는 여기 묻혀드릴게요. 여기 촉수하고 좀 묻혀드릴게요. 그래서 넘어 준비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충돌 끝나면 넘어오시는 겁니다. 충돌 끝나면 넘어오시는 거예요. 충돌 끝나면은.
천천.
오케이, 됐어요. 들어오시면 돼요. 이제는. 단말마가 오긴 오는데 저 디버프 좀 많네, 저기에. 됐고, 소니 다시, 다시 한번 가서 묻혀주시고요. 눈 마무리 지으시면 됩니다. 그냥 근딜 들어가요. 그냥 그 원딜이 마무리 시켜요. 근딜 그냥 들어와요. 그냥 거기서 딜하고 있지 않아도 돼. 네임드니 그냥 들어가서 저거 디버프 있는 거 딜해요. 훨씬 더 그게 딜이 도움 됩니다.
곧 특수능력.
바닥 먹고 하려고 저쪽에서 먹어도 돼요. 단말만 옵니다. 앞에 맞지 마세요. 위험해요 지금. 맞으면은.
경로에서 빠지세요.
주시 조심, 주시 조심. 피 없으신 분 주시 조심. 팅팅 맞아 죽어요. 됐고 안쪽에는 눈까지 같이 마무리 지으시면 됩니다.
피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자, 묻혀드릴게요. 충돌 나오세요. 어차피 지금 네임드 주변에 붙어 계시면 안 됩니다. 지금 눈 이쪽에 묻혀드릴게요. 눈하고 아기 쪽에다가. 됐어요. 눈, 집업 잡힌 눈하고 아기들. 저 눈은 어떻게 도트로 녹일 수 있을 거예요. 저거는.
축하드려요.
선생님 도발했어요. 다시 저 눈하고 아기 쪽에 묻혀주세요. 근딜은 눈 딜, 원딜은 아기 딜. 근데 웬만하면 원딜은 저 안쪽에 눈까지 같이 마무리 해주세요. 근딜하고 같이. 멀리 아기 쪽 딜을 같이 해주시고요. 디버프 있는 거 우선적으로 딜하시면 됩니다. 앞쪽에 슬슬 붙으시고요. 자, 소니 그 다음 눈은요. 그 다음엔요. 촉수 붙을 준비할 겁니다. 이제는 다들.
경로에서 빠지세요.
자, 근딜은 여기는 촉수 딜할 준비할 거예요. 넘어와가지고 다들. 기다려요. 기다려요. 기다려. 아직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곧 특수능력.
아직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아직 단말만 와요. 단말만 오니까는. 자, 들어와요. 다 이쪽으로 다 들어와요. 다 들어와가지고 저는 촉수 딜.
바닥 조심하세요.
충돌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충돌 나와요. 충돌 나와요. 거기 근딜 나와. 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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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오면 죽어요. 슈로코빈이 안 나오면 죽어요. 오케이.
피하세요.
촉수 조심하시고, 자, 다 들어가서 딜하시면 됩니다. 촉수 딜. 헌당이 힐 좀 봐주시고요.
촉수 딜. 빠르게 마무리, 마무리 지어주시면 됩니다. 그거. 그 다음에는 저는 해골 쪽으로 넘어올게요. 해골 쪽으로 넘어올게요. 그 다음에는 해골 쪽으로 넘어올게요. 해골 쪽으로 넘어올게요.
경비에서 빠지세요.
해골 쪽 넘어가지고 해골 쪽에 있는 촉수 딜 할게요. 해골 쪽에 촉수 딜 하겠습니다. 다 들어오세요. 바닥 좀 위험하니까 이타적인 플레이 좀 해주시고, 여기서부터는.
즉 특수능력.
다만 옵니다. 다 안쪽으로 들어와요. 들어오신 다음에요.
치유해요.
지금 좀 위험해요.
축하드려요.
정보.
정천.
좋고.
바닥 조심하세요.
자, 나와요. 충돌 다 나와요. 네임드 주변에 다 나와요. 다 나와. 나와. 죽기 싫으면 나와. 오케이, 됐어요. heal up 좀 해줘요. 형님, 흡선 좀. 촉수 마무리죠. 해골적인 촉수 마무리죠. 해골적인 촉수, 해골쪽 촉수, 해골쪽 촉수, 해골쪽 촉수.
피하세요.
촉수 먼저 마무리 지어요. 예. 차분히 마무리 지어요. 차분히. 차 좀 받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앞쪽에는 이 X쪽에는 촉수입니다. 디버프 있으신 분은 딜하시고요. 나머지 분들 X쪽 와서 촉수 딜하세요. 다 잡았어요.
경비에서 빠지세요.
주시 조심, 바닥 조심, 주시 조심, 바닥 조심. 디버프 있으신 분 디버프 잡고선 디버프 딜하시고요. 도발 당겨놨고요. 소니 그 촉수 말고 멀리는 저 이, 이거 이, 이 촉수, 이쪽, 저 아기하고 촉수, 아기하고 촉수 저거 두 마리, 예.
바닥 조심하세요.
나와요, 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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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와, 그, 나왔다, 그 다음에 들어가요. 나왔다, 그 다음에 들어가요. 됐어요. 다시 들어가요. 자, 이 촉수입니다. 이 촉수. 지금 디버프 비신 저 촉수예요. 해골진 치킨 저 촉수. 디버프 먹으신 분들은 네임드만 딜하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아, 또 촉수 딜하시면 됩니다.
피하세요.
됐고. 아직 디버프 더 필요합니다. 이거 촉수만 잡으면 돼요. 촉수만 잡으면 돼요. 저거 해골진 촉수만 잡으면 돼요. 예. 도발 당겨놨고요.
경비에서 빠지세요.
아무데나 쓰세요. 네임드만 딜 이제. 고생하셨습니다.
업보 끝.
어, 이번 거 오늘은 되게 깔끔하네요. 이 try는. 이렇게 잡으면 돼요. 우리가 딜이 더 올랐어요. 쫄 잡는 딜도 올랐고.